암이라는 질병이 백이십 년, 백삼십 년 정도에 처음으로 과학적으로 규명되어지고 본격적인 치료가 시작되어진 지 백삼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나 지금이나 차이는 크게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. 저는 십오 년 동안 독일에서 암에 관련된 모든 전 세계 학회나 아니면 심포지엄, 뭐 학술대회, 학회 활동도 다 다녀봤지만 앞으로 백 년이 지나도 지금보다 크게 달라지지 않는 질병이 바로 암이에요. 그래서 독일은 다른 나라와 달리 현대의학적으로 대학병원에서 암을 치료해주고 있는 곳에 전념하지 않고 암 환자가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주고 그러한 방법을 전문적으로 서비스하는 곳이 약 삼백에서 오백 군데의 그런 병원들이 있는 나라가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독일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암은 의학적으로 약 전체 암 환자의 그 통계를 놓고 봤을 때 백 명 중에 열 명 정도는 현대의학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어요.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현대의학의 혜택을 유감스럽게는 전혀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에요. 물론 암 종류마다 차이는 있어요. 그렇지만 전체 암으로 놓고 봤을 때 십 퍼센트를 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. 그 얘기는 아직까지도 의학이나 과학에서 가야 될 길이 굉장히 멀리 있다는 얘기예요. 암이라는 질병은. 그래서 구십 퍼센트는 환자가 해결해 나가야 돼요. 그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독일에서는 암 환자들이 암의 실체를 정확히 알아야 되고 암에 대한 정보와 암에 대한 지식을 갖춰야만이 나한테 맞는 내 몸에서 불편함이나 내 몸에서 일어나는 질병이나 이것을 나보다도 더 잘 아는 사람은 없어요. 내 몸의 상태를 내 주치의가 절대 나보다 더 많이 알지 못해요. 물론 전문적인 내용은 더 깊게는 의사 선생님이 더 많이 알겠지만 몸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가 훨씬 더 의사 선생님보다 더 잘 알아요. 의학적으로 백 퍼센트 해결해주는 모든 질병과는 달리 십 퍼센트밖에 혜택을 못 받는 암이라는 질병, 나 구십 퍼센트를 포기한 사람은 기회를 갖지 못해요. 십 퍼센트밖에 줄 수 없는 의사한테만 매달리는 사람은 절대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. 이게 다른 병과 다른 점이에요. 그래서 우리 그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환자분들을 치료해주는 의사 선생님들이나 일심양면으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져야 기적을 이루어낼 수 있어요.